어, 여진구 배우가 저희 이번에 이제 홍보 활동을 시작하면서 수많은 인터뷰에서 이제 매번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용대 역할을 하면서 액션씬도 많고 감정씬도 많고 이렇게 피직, 육체적으로 부딪히는 씬들이 굉장히 배우들과 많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어, 진구 배우가 눈이 돌아가서 되게 수많은 엄청난 에너지를 이렇게 뿜을 때가 있었었어요. 뭐 리허설 할 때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실제 촬영에 들어가서도. 근데 그 테이크가 끝나고 그 컷이 끝났을 때 항상 진구가 그 에너지를 쓴 거에 대해서 선배들한테, 동료 배우들한테 상당히 미안해하는 그런 표시를 했었는데, 사실 전 그때 굉장히 매 회차 매 연기를 정말 전력 질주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 정말 뭐 용대 캐릭터의 싱크로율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왜 여진구 배우가 이렇게까지 지금까지 사랑을 받고 이렇게 열정적이게 연기하는 그 것들이 확인되는 순간이었고, 정말 많은 부분들을 이 하이재킹에서 여진구 배우가 용대를 연기함으로써 정말 많은 부분들을 채워주고, 어, 넘치게 해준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구의 그런 미안함과 걱정보다는 선배들은 그 모습을 보고선 엄청난 날 것 같은, 정말 꾸미지 않는 진짜 눈 돌아간 그 여진구의 그 모습이 상당히 인상 깊었다라고, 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 밖에 뭐 성동일 선배님은 워낙
하나, 둘, 셋, 파이팅!